끝으로 부동산 문제 관련된 좀 딜레마 한 가지 짧게 들어볼게요. 이제 안정화되던 부동산 시장이 다시 꿈틀대고 불안해지고 있는데 미국 금리 인상 등 또 가계부채가 그래서 이제 심각해지는 상황 아닙니까?
네.
DSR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그리고 LTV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
기본적으로 지금 LTV 규제는 좀 과다하다고 봅니다. DSR은 뭐 근자에 실시를 했기 때문에 그러긴 한데 저는 일정 부분은 부동산 금융 규제도 일단 정상화될 필요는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역시 이거는 시장에 또 민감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설사 원 상황을 돌리더라도 시장 상황을 봐가면서 질서 있게 순차적으로 가야 되고 특히 DSR과 관련돼서는 저는 뭐 제도 유지는 필요하다고 보는데 DSR의 그 산정 방식에 있어서 특히 젊은 세대들이나 소득이 미래 소득이 있는 사람들 그런 것들이 아직 우리 제도 초기이기 때문에 충분히 반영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경직적으로 운영되는 부분이 있다. 그 부분의 가능성을 열어둬야 내 집 마련을 하거나 또 청년들이 미래를 열어감에 있어서 금융을 이용하는데 물꼬를 터준다. 그런 측면에서 미래 소득, 미래 장래 소득에 대한 반영 부분 이런 부분은 적극적인 검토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현재의 그 골격은 유지하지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측면 등을 감안해서의 일부 완화하는 검토가 필요하다고 말씀.
뭐 DSR은 저는 그렇게 봅니다. 그리고 LTV는 또 일부 과다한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은 현재 부동산 시장하고 봐가면서 저희들이 대응책을 그 수위를 조절해가면서 대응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예.
예.